네, 지금 가루를 보면 손이 이렇게 꺾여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우리 가루는 오늘 병원에 온 이유가 이렇게 꺾여 있는 게 원인이 뭔지 알기 위해서 온 거예요. 손이 이렇게 꺾여 있을 때는 여기가 아니라 지금 바깥을 보고 있잖아요, 우리 가루가. 그래서 씨티, 엑스레이로는 잘 안 나와요. 정확한 이유를 알기 어렵고 씨티 촬영을 하고 필요하면 관절경을 해서 원인을 알 수 있어요.
있고 그러면서 얘는 일단은 얘랑 비교했을 때도 이거 좌측이거든요.
음, 음,
그리고 우측이고 이 좌측에 여기가 medial coronoid process예요. 여기 부분이 얘는 말끔하게 이렇게 형태가 보이잖아요, 여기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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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얘는 지금 이런 식으로 약간 짧게 이상하게 형성되면서 요 opacity도 좀 이렇게 떨어지잖아요. lucent 하잖아요.
음, 음.
랑 radius 간격도 이렇게 벌어져 있고.
그러니까 원래는 이거 세 개가 이렇게 맞물려 있어야 돼요.
그쵸. 공간이 좀 좁아야 되잖아요.
이렇게.
사실 얘도 여기는 조금 벌어져 있긴 한데 얘가 훨씬 더 심하고 그러면서 어, 네.
근데 되게 심한 거예요, 이 정도면. 음. 어, 씨티 결과로는 수술이 필요해 보여요. 왜냐면 아까 손목이 이렇게 된 원인이 원인을 찾고 싶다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팔꿈치에서 안쪽 팔꿈치가 뼈 조각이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가루 지금 보시면 가루가 손목이 이렇게 더 꺾여 있는 게 어렸을 때 뼈가 되게 말랑한 연골이 단단한 뼈로 되는 과정에서 이 팔꿈치 안쪽에 있는 뼈 조각이 하나 떨어져 나간 거예요. 그러니까 연골이 골화가 되면서 어, 거기에 문제가 생겨서 팔꿈치가 있는데 안쪽이 연골이 덜렁덜렁거리니까 이쪽으로 디디면 아프거든요. 그러면 여기가 안 아프기 위해서 아이가 할 수 있는 거는 바깥쪽으로 돌리는 거예요, 다리를. 그러니까 이렇게 디디는 게 아니라 바깥쪽으로 돌리면, 그렇게 디디면 안쪽을 안 쓰고 바깥쪽만 쓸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.
그래서 디딜 때 안쪽을 안 쓰고 바깥쪽으로 딛기 위해서 엘보 여기 팔꿈치가 이렇게 되니까 손목은 반대로 꺾여요. 그래서 안 아프려고 저렇게 걷고, 근데 계속 그렇게 걷다 보면 뼈가 더 휘어요. 왜냐면 보통 오씨디는 오 개월, 육 개월에 생기는 경우가 많으니까. 그래서 아마 이쪽은 왼쪽보다 오른쪽이 뼈가 더 이 차적으로 더 휜 걸로 추정하고 있어요. 좀 되게 큰 수술인데 저희가 많이 하는 수술이거든요. 그래서 수술 전보다는 훨씬 더 덜 아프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보호자님과 상의가 좀 필요해요.